자, 상하이로 출발합니다.
진짜 먹으면 어떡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이 어떻습니까? 인천공항 왔으면 기도실 와야지. 기도하고 가야지. 음, 요렇게 생겼네. 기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직. 이 방향이 뭐, 뭐게?
그 방향으로 저 이슬람교.
이슬람교 맞아. 어, 이슬람교 메카 방향이야. 음.
염주.
그치. 인천공항의 맛집은 또 던킨 도너츠. 논박뷰. 제공한 아침밥, 삶은 계란, 우동, 그리고 커피, 나이차, 그리고 죽.
오늘 내가
끝. 하린이가 기도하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잘 놀게 해주세요.
잘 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상하이의 처인구. 진짜 시골이다 그냥. 어, 디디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숭아 유명한가 보다.
아빠! 아빠!
아, 가방에, 가방에 넣어가라고. <laughs>
아, 무서워요.
어, 디디차 인승 잡아서 다리랑 펴지? 다리랑 펴지?
엄마가 가지고 왔어.
신기하다.
啊，用吸管喝的，吸管吸。
음.
吸的呀。
嗯，你吸一点嘛，小帅哥，够啊。
먹어, 먹어.
쭉 빨아.
你管子拿高一点，
아니, 조금, 조금, 조금 위로해서, 위로해서.
쭉, 쭉 빨아. 음. 지금 뚝뚝 떨어진다. 음, 맛있어?
못 마셔.
사람 믿을 수 없다. 사람이 다 맛있다. <laughs> 다 우치다, 사람이는. 왜 이렇게 맛있지?
안 먹으려는 자.
도망간 자.
도망간 자. 맛있게 먹는 자. 해삼가를 먹어봤습니다.
응. 예쁘다, 여기 되게. 여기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와,
대박이다. 죽인다. 야, 떨어지면 죽겠다.
과일 주스.
먹고.
당과 수분을 보충하는 시간. 패밀리 어때?
어, 패밀리 마트다.
아. 우리 막 먹은 것들.
너 이제 배 부른 거지? 배 불러, 부른 거지 이제? 빨리 대답해. 배부르지?
네.
아, 도대체 얼마를 먹는 거야?
아,
얼마 먹지도 않았어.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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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요.
눈이 돌아가는구만 다들.
이거 봐, 김치 맛 있어.
오늘의 저녁밥.